63번 어떤 자연수가 다음의 n제곱근 중 하나가 되도록 하는 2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그러면 어떤 자연수를 일단 x라고 놓고 출발을 해보자. 그치? 그리고 수 복잡하니까 그냥 이걸 a라고 할게. X가 a의 n제곱근 중 하나가 돼야 된다고? 그게 무슨 소리야? 그러면 x의 n제곱이 뭐가 되면 된다는 거야? A가 되면 된다는 거지. 그치? 내가 a라고 쓴 요 부분을 지수법칙 이용해서 정리를 좀 해볼게. 밑은 2네, 2. 그치? 그리고 루트 세제곱 있으니까 2의 2분의 3이야. 그치? 2의 2분의 3. 여기에 10 마이너스 n제곱. 그치? 이 부분 전개해주면 2의 15제곱 마이너스 2분의 3n 이라고 쓸 수 있지, 그치? 등식 하나를 얻었어. 근데 여기서 이 등식을 해석하려면 x가 자연수니까 x만 남기는 게 좋겠지, 그치? 그럼 우리 지수로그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였어? 등식. 등식이 성립하면 양변을 뭐해도? 거듭제곱해도 성립. 그리고 뭐? 밑이 같은 로그를 취해도 식이 성립한다 그랬어. 이 두 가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고. 그러면 여기서 양변 n분의 1제곱 해볼게. 그럼 어떻게 되냐면 2의 n분의 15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네. 그치? 그러면 x가 자연수니까 요 2의 지수 부분 있지. 이 부분이 뭐가 돼야 되니? 얘는 0 이상의 정수가 돼야 돼. 그치? 그럼 어떻게 해보면 돼? 문제에서 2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 경우에는 그냥 대입하면 될 것 같거든? 그치? 먼저 2부터 대입해볼게. n에 2를 대입하면 2분의 15 빼기 2분의 3이니까 이 부분이 6이 되나? 2분의 12, 그치? 그러니까 2의 6제곱이 돼서 x가 n이 2일 때는 성립할 것 같아. 하나 찾았어. 그치? 그 다음에 잘 생각해봐. 이걸 뭐 대입해서 생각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눈으로 쓱 대입해봐. n이 3이면 얘가 2분의 3, 여기 분모가 어쨌든 2가 돼야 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정수 안 되겠지? n 3 안 돼. 4도 안 되고 5도 5일 때는 5일 때도 안 되지. 그치? 6일 때는 어떻게 되니? n이 6일 때. 6일 때는 될 것 같거든. 왜냐면 분모가 2가 되면 되니까. 6분의 15인데 6에 3으로 약분되면 5고 2, 2분의 5 빼기 2분의 3. 이게 지수거든. 그치? 그러니까 얘는 1이 되고 이렇게 x 자연수 2가 된다. 물론 뭐 자연수를 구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만족하는 n만 찾으면 되긴 하지만 구조를 살펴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. 그치? 그 다음에 누구? 당연히 7 안 될 거고. 언제 될까? 그 다음에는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. 15가 3 곱하기 5니까 아까 분모에 2가 남으려면 3의 2배수인 6일 때 됐고, 그 다음에 나머지 5랑 약분돼서 그러니까 5의 2배수인 10이 되면 되겠지. 그치? 이런 식으로 대입하다 보면 규칙도 찾을 수 있게 되지. 그치? 그럼 이제 n이 10일 때 생각하면 2분의 3 빼기 2분의 3, 지수가 0이야. 지수가 0이어도 상관없지. 왜? 2의 0제곱은 1이니까. 그러면 1도 자연수 맞지? 그치? 그러니까 10까지 되겠다. 이렇게. 더 대입한다고 되겠니? 안 되지. 그치? 지수의 소인수가 3이랑 5밖에 안 되니까 그 이상은 안 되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은 다 더하면 18이 된다. 여기까지.